안녕하세요, 구범준입니다. 저 오늘은 제가 선생님한테 특별 허락을 맡아가지고 네, 축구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오 반이랑 육 반이랑 축구 대결하는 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응? 오케이 오케이. 오늘 유튜브 가보자고. 축구 축구 가보자고. 축구. 오늘 그 학교 영상이랑 그런 거 유튜브로 남길 거니까 찍는다. 수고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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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야, 오늘 구범준 하면 아으야 하는 거야. 구범준! Can handle
야, 시작부터 해봤네. 오, 대현이, 대현이. 오. 저는 수비수기 때문에 뒤에서 그냥 노가리 까도 됩니다. 오. 아, 씨. 오. 아니, 그렇게. <laughs> 오, 오. <laughs> 뭐야, 핸들로 뭐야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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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주저앉아 버렸어. 오케이, 스폰지 메시 좋아. 오이. 아, 오. 괜찮아, 괜찮아? 괜찮아? 오. 잡나, 잡나, 잡나? 못 잡았죠. 아, 어, 어, 아까비. 뭔 줄? 오! 야, 뭐해!
아, 깜 경기 분위기가 안 좋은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네? 아, 뭐 어쩔 수 없어.
비, 비. 어쩔 수 없다고요?
아하.
개 잘생겼는데? 우와! 또 터졌다. 나이스. 나이스. 역시 브이아이피. 뭐라, 안 들어갔다고? 아, 뭐야. 개노지. 방금 공을 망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아, 족같네요.
<laughs> 골 넣었는데 그렇게 못 찍었어. 나이스. 배우리. 배우리. 씨발로마. 나도. 나이스. 왔다! 보여주세요. 와, 씨발. <laughs> 아. 되신가요? 존나 힘들어? 우리 몇 대 명으로 이겼지?
언제 올라오는데 이거?
어? 일 대 영. 오케이, 나이스.
안녕.
보여줘. 개, 개웃기네. 배우리 김치 해봐. 아. 오늘 경기 총평.
공평.
응.
내가 존나 못했어.
내가 존나 못했어? 아, 너 이겼잖아, 우리. 이겼지 않았어?
더럽게.
어, 일 대